최근에 담임 목사님의 주기도문 시리즈가 끝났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최소한 어디 가서 주기도문에 대해서만큼은 아, 조금 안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도가 무엇인지 아는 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기도하는 것이 좋으신가요? 아니, 질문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혹시 싫지는 않으신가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도하는 것이 쉬운지 아니면 어려운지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좋은지 혹은 싫지는 않은지 이렇게 여쭤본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안 하고는 기도하는 방법을 아는 것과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방법을 몰라서 기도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하는 방법을 알아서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지 않나요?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들은 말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공부하라는 말입니다. 선아나, 공부해야지. 공부하고 있어? 아니, 아직도 공부 안 하고 있어? 정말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들었습니다. 근데 부, 저희 부모님은 지금까지도 말씀하세요. 본인들만큼 공부하라고 안 한 부모는 없을 거라고. 너는 참 공부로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자랐다고 저한테 항상 말씀하십니다. 자식된 입장으로서는 이런 얘기를 항상 부모님께 들을 때마다 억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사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그렇고요. 공부를 못하는 학생도 공부로 스트레스를 받기는 마찬가지죠. 공부를 못하는 학생도 공부하는 방법을 몰라서라기보다는 해야 하지 않는 자신이 불안할 뿐이죠. 시험 기간만 되면 벽만 쳐다봐도 재밌습니다. 이건 제가 여지껏 경험해 봤기 때문에 장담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이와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방법을 몰라서 못한다기보다는 하기 싫어서 혹은 집중이 안 돼서 마음은 있지만 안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에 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고 싶어도 하기 힘든 기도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고 싶어도 하기 힘든 일, 기도라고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는 잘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겠죠.
어, 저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저도 잘 하지 못합니다. 사실 저도 항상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라는 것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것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 그런 수준에 도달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아, 오늘 또 이거 기도하라는 말이구나, 또 기도하라고 이것도 정죄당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안심하고 오늘 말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신앙생활 중에 가장 즐거운 것이 뭐냐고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항상 말씀 듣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합니다. 학창시절에도 그랬는데 말씀을 듣는 시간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런데 수련회를 가면 보통 찬양을 길게 부르잖아요. 그래서 찬양을 부르면서도 아, 이제 찬양 좀 짧게 부르고 이제 말씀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문제는 찬양도 끝나고 말씀도 듣고 나면 하나가 남는데 무엇이죠? 바로 기도회입니다. 이제 지루하고 길게만 느껴지는 기도의 시간을 견디는 것이 저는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를 한 것 같은데 시계를 보면 겨우 오 분 지나가 있고 눈을 감으면 딴 생각에 주변 사람들 기도 소리만 계속 귀에서 맴돌았습니다. 또 어렵고 힘들 때면 언제나 기도하지만 내 상황이 평안하고 즐거울 때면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제 삶은 언제나 행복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니 기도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방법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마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마음이 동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 자신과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방법이 아니라 오늘은 하고 싶어도 하기 힘든 이 기도를 왜 우리가 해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솔직히 고난당할 때 기도는 시키지 않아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저만 그런 건가요? 물론 고난당할 때도 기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감당이 될 것 같을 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난당할 때 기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어떤 상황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저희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고난 중에 기도하는 것은 사실 당연한 일이고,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살려달라고 애원하며 기도하는 것을 심심찮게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즐거워할 때 기도하는 것, 아, 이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즐겁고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떠올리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나는 아니라고 하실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도 제목의 비중을 놓고 본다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기도 제목이 가장 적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쁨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이 기쁨이 내 능력으로 인해 생긴 것 같고 내 능력이라면 언제든지 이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리고선 한참 뒤에 깨닫게 되죠. 아, 하나님께 감사드려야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제 마음 아시죠? 이렇게 기도하죠. 그러나 저희가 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가증스러운 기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 상황이 즐거워졌고 기쁨에 몸부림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이 떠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나 뒤늦게 깨닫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합니다. 진정한 감사의 기도, 즐거울 때에 드리는 진정한 고백이라고 말하기가 사실 부끄러운 것이죠. 사실 우리의 마음은 이토록 무슨 상황에서든지 기도하려는 마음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무슨 상황이든지 기도해라, 항상 기도해라 라는 의미인데 우리의 마음이 그렇지가 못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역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또 한 절 살펴볼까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하신 기도는 자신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알리시기 전에 하신 기도인데 죽음의 고난 앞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바쁠 때도 기도하셨고 기쁠 때도 기도하셨고 고난 앞에서도 기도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비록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진정으로 깨닫는다면 기도하지 않았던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볼 때 주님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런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지켜보았던 제자들 중 한 명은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어떻게 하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병든 자를 낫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일 수 있는지 물어보았다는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가 묻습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기도하여야 합니까? 주님, 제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제가 추측하건대 아마도 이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가장 똑똑한 제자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이 제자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삶에서 가장 놀랍고 극적인 일은 그가 이루신 기적들이 아니라 언제나 드리셨던 기도였던, 기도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상상만으로도 너무 가슴이 따뜻해지고 행복한 마음이 생기는 것 같지 않나요? 만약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어떤가요? 무엇이든 해주고 싶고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를 위해서라면 희생하고 싶고 언제 어디서든 그가 떠오릅니다. 제가 요즘 이런 마음을 경험하면서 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지만 얼마 전에 제가 아빠가 되었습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다고 제가 요즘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오줌을 싸도 예쁘고 똥을 싸도 예쁘고 심지어 기저귀를 갈기도 전에 실례를 해서 이불이 다 젖어도 화가 나지 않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런 거죠? 바로 사랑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니까 딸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해주고 싶더라고요. 사랑하니까 잘못을 해도 용서해주고 싶습니다. 사랑하니까 저를 희생해서라도 지켜주고 싶습니다. 사랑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생각이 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과 같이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어쩌면 이 땅에서 유일하게 기도하지 않으셔도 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던 어떤 상황에 놓여 있던지 가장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기도를 하게 만드는 힘은 사랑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첫 번째 사랑은 예수님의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장 완벽한 기도의 모델이시라고 한다면 그 뒤를 잘 따르려, 잘 따르려고 노력한 사람도 있었는데 그가 바로 바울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빌립보의 교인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옛 추억을 떠올립니다. 예수님께서 루디아를 만나게 하신 일, 또한 그녀를 통해서 그녀의 온 가족이 구원받게 되었던 일, 그리고 간수를 만났고 또한 그 간수의 가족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던 일, 그런 기뻤던 일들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의 몸은 비록 감옥에 있지만 마음만은 기쁨에 충만합니다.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는 항상 간구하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를 기도하게 만드는 힘은 사랑이라고 했는데 그 사랑이, 그 사랑의 대상이 무엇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착각할 수 있어요. 그래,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 만약 그 누군가가 사라졌다면, 혹은 그 누군가를 향한 사랑이 식게 되었다면 우리의 기도는 끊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렇게 우리를 항상 기도하게 만드는 힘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이 기도하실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 첫 번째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사랑도 존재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바울의 경우는 어떨까요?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이라는 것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이유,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 사랑이 회복되면 우리 안에 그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첫 번째 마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중요하다고 해서 그것만 지키면 된다고 오늘 말씀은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의 말씀은 병든 자를 위한 기도, 죄를 지은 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기도는 벽에 나, 병을 낫게 하니까 기도해야겠구나. 아, 기도는 죄를 용서받을 수, 받을 수 있게 하니까 기도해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근본적인 의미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셨지만 결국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셨듯이 우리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최근에 기독교 무엇 사 강의 주제가 기독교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였습니다. 기독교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님을 알고 믿고 닮아가며 따라가는 사람들이 바로 기독교인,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우리의 이웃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했다면 공동, 공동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사람이 죄 짓는 것을 저희가 한번 보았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 아니, 저러고도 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 저거? 이렇게 생각하면서 분노할 겁니다. 즉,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는 사람이지만 너는 사람 같지 않다는 겁니다. 나와 상대를 분리시켜서 생각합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다고 생각하고 쉽게 판단하는 것이죠. 아니, 어떻게 목사가 저럴 수가 있어? 전도사가 저럴 수가 있어? 아니, 권사가 저럴 수가 있어? 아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저럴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과 상대를 분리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한 교회의 공동체는 당연한 것이고 모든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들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쉽게 정죄하거나 쉽게 비난하면서 다른 이들의 고통이나 죄가 드러날 때 은근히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그래, 내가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이야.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일 미국 콜로라도주에 있는 콜럼바인이라는 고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됩니다. 이날 열두 명의 학생과 한 명의 교사가 사망하였고 스물네 명의 사람들은 장애를 가지고 평생 살아야 될 정도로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총기 난사를 한 범인들이 고등학생 신분의 학생 두 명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총기 난사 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책이 한 권 출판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 글쓴이가 바로 총기 난사의, 난사 사건의 범인 중 한 명인 딜런 클리볼드의 엄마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책의 제목은 나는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였습니다. 책의 제목만 봐도 무슨 동정심을 유발해서 변명을 하려고 책을 쓰지는 않았을까 싶습니다. 책의 표지도 자신의 아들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표지로 사용했습니다. 이 책을 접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불쾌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책을 펼치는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분노는 서서히 사라져갔습니다. 왜냐하면 살인자인 아들을 옹호하는 내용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아들이 그 지경이 되도록 알아차리지 못한 자신에 대한 한탄이 책 내용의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책에서 남편과 함께 차라리 아들이 우리도 함께 죽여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의 시선과 살인자의 부모로 살아가는 고통, 살인자이지만 자신의 사랑하던 아들이었던 그를 잃고 살아가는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매일 밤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추억합니다. 내 뺨에 뽀뽀를 퍼부으면서 깔깔거리던 반짝이는 금빛 머리의 천사와 화면 안에 그 남자, 살인자를 어떻게 합칠 수가 있겠는가? 빨리 나으라고 이 페가수스를 접어준 그 아이가 그 테이프에서 본 사람과 어떻게 같은 사람일 수가 있나? 그 아이를 키워온 나의 경험을 통합하면서 동시에 그 아이가 생애 마지막 순간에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를 인정해야 했다. 그녀는 아들이 저지른 범죄를 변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엄마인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미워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나도 함께 죽여줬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엄마의 마음인 겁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닮기를 원한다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겁니다. 비, 비난보다는 기도하는 것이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들을 위해, 그들의 죄를 위해 슬퍼하고 그들의 병을 위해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며 가져야 할 마음, 기도해야 할 이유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신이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을 위해 혹은 공동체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에 대한, 그 공동체에 대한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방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하는 공동체를 향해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죠. 기도해야 할 것 같은데, 기도해야 하는데, 머리로는 너무나 잘 아는데 우리의 마음이 함께 따라가 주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간 우리가 깨닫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몰라서 못했다 핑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해서 기도하지 못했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내가 고난당할 때는 내 힘으로 해결될 것 같아서, 내가 기쁠 때는 내 능력으로 이룬 것 같아서 기도하지 못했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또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의지하지 못하고 주님 사랑하지 못해서 가장 먼저 주님 떠올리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주님 먼저 더욱 사랑하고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충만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신학자가 쓴 기도의 사람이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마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아들인 당신이 늘 무릎 꿇는 시간을 가지셨다면 우리들은 더욱더 당신 앞에서 무릎 꿇어야 하지 않겠나이까? 세상의 인기보다 하나님의 인정이 더 중요해서, 세상의 위엄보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이 더 우선하는 것이라서 기도하신 당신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시간 찬양 드리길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을 드릴 텐데, 우리의 마음이 진정 원하고 바래서 주님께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찬양 드리겠습니다.